부활절 아침입니다. 고난과 아픔, 슬픔과 두려움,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오늘 저는 빈 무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면서 하신 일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은 말로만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복음 그 자체라는 사실을 많은 이적과 표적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신의 백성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자신의 백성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이 사실을 믿는 자에게 영생이라는 귀한 선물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지만 당시 사람들은 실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자 모든 것이 끝났고 3일 만에 부활하신다라는 사실을 믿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3년 동안 계속해서 쫓아다니고 예수님을 통해 많은 것을 경험하고 많은 것을 누려왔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자들 역시 예수님이 십자가를 달리셨을 때 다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부활했을 때도 이 제자들은 그 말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예수님의 부활을 입증하는 세 가지 확실한 증거와 제자들의 반응이 어떠했는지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증거 1입니다. 바로 빈 무덤입니다. 부활의 첫 번째 증거는 바로 빈 무덤입니다. 예수님이 묻히셨던 무덤이 비어있는 채로 발견된 것입니다. 이 무덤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새 무덤으로 예수님의 시신 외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3절을 보면 무덤 속에 있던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없어진 것이죠. 이것을 과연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부활, 즉 예수님이 확실히 죽었지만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빈 무덤을 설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가설을 제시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엉뚱한 무덤에 갔을 것이다 라는 가설입니다.
1절 말씀에 보면 새벽, 그것도 해가 돋기 시작한 아주 이른 새벽이라 여인들이 엉뚱한 무덤을 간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 수 없는 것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자기 소유의 무덤에 가져와 예수님을 장사 지냈을 때 예수님의 제자였던 이 여인들도 그 뒤를 따라서 그 무덤과 예수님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 눈으로 똑똑히 목격했다라는 것이죠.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 집으로 돌아간 여인들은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 해가 돋을 때 미리 봐두었던 그 무덤으로 준비한 향품을 들고 갔습니다. 절대로 여인들이 엉뚱한 무덤에 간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24장 12절에 보면 후에 베드로도 무덤에 달려가서 빈 무덤을 확인했다라고 합니다. 여인들이 확인한 바로 그 무덤이었다는 것이죠. 예수님 확실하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새 무덤에 묻혔고 3일째 되던 날 그 무덤은 비어 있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 가설은요, 제자들이 무덤의 시체를 훔쳐 달아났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묻힌 시간이 금요일 저녁 6시쯤이라고 생각할 때 주일 새벽에 빈 무덤이 발견되기까지 약 35시간의 시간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몰래 훔쳐갔다는 것이죠. 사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우려한 것이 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청해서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했다라는 것이죠. 제자들이 시체를 도둑질하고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라는 헛소문을 퍼뜨리는 것을 막기 위하여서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는 경비병을 데려다가 무덤을 돌로 인봉하고 굳게 지키게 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2절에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졌습니다. 그리고 3절에 예수님의 시체도 사라졌습니다. 과연 이 일이 제자들이 한 것일까요? 그렇게 볼 수 없다는 것은 제자들은 예수님이 잡히실 때 모두 도망갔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는 근처에도 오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아직 살아계실 때 그랬던 제자들이 과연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오히려 로마 경비병과 맞서 싸우고 무게가 2톤 가까이 되는 돌을 옮겨서 예수님의 시신을 가지고 나갔을까요? 그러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한 가지 가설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은 죽은 것이 아니라 잠깐 기절한 것이라는 것이죠.
빌라도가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넘기기 전에 백부장에게 죽은 것을 확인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실제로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자 물과 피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것은 의학적으로 봤을 때 심장이 파열되어야만, 심장이 터져야만 물과 피가 나온다고 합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의학적으로도 죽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가설도 가짜라는 거예요. 빌라도는 확실히 예수님이 죽으신 것을 확신하고 시신을 넘겨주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거의 초죽음에 이른 사람이 무슨 힘이 있어 세마포를 스스로 풀고 일어나 2톤에 가까운 돌을 치우고 무덤을 지키던 병사들과 맞서 싸워서 나왔다라는 사실, 과연 이게 믿을 만한 것일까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부활은 믿지 못하는 걸까요? 빈 무덤을 설명한 길은 단 한 가지 뿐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이죠. 여러분, 기독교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종교입니다. 지금껏 기독교를 거부하거나 박해한 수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그들 중 빈 무덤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빈 무덤은요, 확실한 증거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확실한 증거가 바로 빈 무덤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증거가 있습니다. 바로 천사의 증언이라는 것입니다. 4에서 7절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 그 두 번째는요, 천사의 증언이라는 거예요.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 무덤을 찾은 여인들은 큰 추경에 빠졌을 것입니다. 무덤을 찾아오면서 서로 누가 우리를 위해 이 무덤의 돌을 옮겨줄 수 있을까 하면서 왔는데 막상 오니까 돌이 벌써 옮겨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시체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인들은 누군가 시체를 가져갔구나 생각한 것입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거라고 조금도 생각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아신 하나님은 친절하게도 그들에게 이 상황을 설명할 수 있도록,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줄 도우미, 즉 천사를 보내셨다는 것이죠. 여인들이 근심하고 슬퍼하고 있을 때 문득 홀연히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찬란한 옷은 하나님이 보내신 영적인 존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 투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자들은 이 영적인 존재 앞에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고 경외의 태도를 갖추죠. 그때 그 두 천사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들에게 선포합니다. 그들이 잃어버렸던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6절에 보니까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갈릴리에서 너희에게 가르칠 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라고 천사들이 묻고 있는 거죠. 7절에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갈릴리 사역 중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자 예수님은 그들을 칭찬하셨죠. 그리고 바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 맞다. 너희의 말이 맞다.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많은 고난을 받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사들이 이 말씀을 지금 기억나게 해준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고난을 받고 종교 지도자들의 시기로 십자가에 달리셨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독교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종교입니다. 그분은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주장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로서 백성을 대신하여 죽고 부활하실 것이다라고 확실하게 주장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만일 예수님이 주장하신 대로 부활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무덤에 묻힌 채 오늘까지 이어졌다라면 그분의 약속은 거짓이고 그분이 구원자라고 우리는 믿지 않아도 될 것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 증거가 있습니다. 바로 많은 증인이 있다는 것이죠. 8에서 10절입니다. 빈 무덤을 두 눈으로 목격하고 그에 대한 설명을 천사를 통해 두 귀로 들었던 증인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율법은 법적 효력을 갖는 증인으로 최소한 두세 명을 요구합니다. 빈 무덤을 처음으로 목격한 여인은 10절 말씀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그리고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로 이 조건을 충분히 만족시킨다라는 것이죠. 안식 후 첫날 새벽 예수님이 묻히셨고 무덤에 있었던 증인은 한 사람도 아니고 두 사람도 아니고 세 사람도 아니고 다섯 사람 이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증거라는 것이죠. 이들은 부활의 확실한 증인이 되었다는 거예요. 8절에 보시니까 그들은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하신 말씀을 떠올렸습니다. 그렇다. 예수님이 제3일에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지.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대한 예수님의 확실한 약속을 그들은 기억해낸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무덤에서 돌아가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알렸습니다. 마태복음 28장 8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자들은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려갔다는 것이죠. 얼마나 기뻤으면 빨리 달려가서 제자들에게 전하고자 했을까요?
이 여인들이 바로 부활하신 주를 직접 본 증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여인들의 반응에 대해, 이 여인들의 말을 듣고 제자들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네 번째입니다. 반응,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11에서 12절입니다. 제자들은 여인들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허탄한 소리다 라고 그들은 비웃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없었다는 것이죠. 그들의 믿음은 약했다는 것이죠. 12절에 보니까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갔습니다. 요한복음에 따르면 다른 제자가 함께 무덤에 달려갔고 먼저 도착했습니다. 두 사람이 여인들이 말한 빈 무덤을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 구부려 예수님의 시신이 놓였던 자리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시신을 싸맸던 세마포가 그 자리에 놓여 있었고 예수님의 머리를 쌌던 수건은 따로 개켜져 있었습니다. 누군가 예수님의 시신을 급히 감추기 위한 것이라면 바로 들쳐매고 도망가면 되는데 시신을 감싼 베옷을 다 벗겨두고 머리수건도 따로 개켜낼 필요가 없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확실히 누군가 세마포와 머리수건을 그 자리에 가지런히 정리해두고 밖으로 빠져나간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누가는 베드로가 이 일을 놀랍게 여겼다고 말했지만 요한복음에 따르면 요한은 이 장면을 눈으로 보고 믿었다라고 기록합니다. 둘 다 확실한 부활의 증언을 여인에게 들었고 둘 다 확실한 부활의 증거를 빈 무덤 속에서 보았지만 한 사람은 믿었지만 한 사람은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증거가 불확실해서가 아닙니다. 믿음의 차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으로 확실히 일어난 사건입니다. 만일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기독교는 지금까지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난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6절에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500여 명의 형제가 대부분 살아있다라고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내서 이 사실을 알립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1장 1절에 생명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를 눈으로 보았고 귀로 들었고 자세히 보고 손으로 만졌다라고 증언했습니다. 후에 11사도는 모두 자기 목숨을 내놓으면서까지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부정할 수 없는 확실한 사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껍질이 벗겨지는 고통을 당할지라도, 끓는 기름에 들어가는 고통을 당할지라도, 그들은 톱으로 켜는 고통을 당할지라도 이 복음을, 이 부활을 증거했다는 것이죠.
이 확실한 부활의 증거 앞에 우리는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할까요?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증거는 너무나 확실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불확실한 것뿐이라는 것이죠. 믿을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활뿐만 아니라 모든 일에서 다 그렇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죽음 그리고 부활은 그분이 전파하신 복음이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확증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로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구세주라는 사실을 확실합니다. 이 확실한 증거가 증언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지만 믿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이 사실을 믿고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삶 가운데 베푸신 은혜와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부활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못할 일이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죽을 몸도 다시 살리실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1절에 봐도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부활의 능력, 이 부활의 소망, 이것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그렇게 능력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 죄를 대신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후 3일째 다시 살아나셔서 죽은 자의 소망, 부활을 성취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섬긴다고 말을 하지만 정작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며 우리의 열정으로 주님의 섬겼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여 주님의 말씀을 입술과 삶으로 전하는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